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트리 칠성이 다 모여서 이제 칠성을 찍고 덱을 변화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우선 제가 균열까지 오늘 다 해놓은 상태고요. 어, 균열 조화를 얻고 지금 구백육십오 개죠. 네, 여기서 트리 한 마리를 더 사면 트리 칠성 마리수를 다 모은 겁니다. 한 마리 구매하고요. 이제 우편함에서 어, 이벤트 선물 오늘 네, 패스죠. 이것도 받아주고요. 음, 패스는, 어, 비트는 좀 이따 받아줄게요. 지금 이게 급한 게 아니니까요. 이제 드래곤에서 트리가 이거 모으는데 진짜 힘들긴 했네요. 다른 분들도 아마 저처럼 트리 칠성 찍을 때 기분 참 좋을 겁니다. 이제 강화 눌러줄게요. 어, 이거 백 강씩 누르는 거 이거 생긴 게 이럴 때는 참 편해지긴 했네요. 강화 다 누르고 기속 강화까지. 기속 강화하기 전에 이걸 눌러줘야 안 까먹고 이제 제가 바로 쓸 수 있겠죠. 이제, 어, 이제 이것까지 눌러주고요. 이제 기속만 넣어주면 되겠죠. 어, 기속 없이 투력은, 어, 십일억 팔천팔백 정도 나오네요. 트리가. 음, 이제 먼저 에어 기속들 먼저 빼줄게요. 에어가 하이랑 유니우스. 이제 유니는 이제 제가 아예 안 쓰게 될 것 같네요. 네, 어미형에서 이제 에어를 빼주고요. 네, 트리를 넣어줄게요. 음, 그리고, 어, 트리 기속은 제가 일라 기속을 그대로 트리에게 넣어줄 거예요. 이거를 그대로 트리에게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음, 일라 기속이 없으니까 비비르걸, 예, 우르인하고 브라를 빼서 이거를 그대로 일라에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일라가, 어, 일라가, 어, 어딨지? <laughs> 일라가, 어, 아, 예, 여기 있네요. 예. 일라가 기속 없이 투력이 생각보다 높네요. 이게 강화 내용에 방무가 많이 있어서 투력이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기속 없이 투력이 이 정도가 나오네요. 일라 같은 경우에는요. 음, 우선 일라에 아까 비비로 기속도 뺀 거 우리인하고, 네, 우르인하고 브라, 브라바돈, 예, 브라바돈, 어, 브라바돈이, 예, 여기 브라바돈 넣어주고요. 그리고 트리에게, 어, 트리, 예, 트리에게 이제 기속 볼블러하고 엘시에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 어, 비비르하고 비테, 아사젤 이제 대전에서 제가 이진으로 쓰려고 생각 중이라서 우선 비테가 아직 일각이라서 비테 기속을 빼서 비비르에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볼칸 아인데죠. 이거를 둘 다 빼서 예, 예, 비비르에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에오하고 가이가 지금 기속 빠져있죠. 어, 에오가 기속 없이 투력이 확실히 좀 낮네요. 음, 에오가 정수가 좀 밀릴 수도 있는데 이러면 어, 가이랑 기속 능력치가 공이십팔, 채 사십팔 같은 능력치인데 투력 차이가 이렇게 나게 된다면 어, 저는 에오는 기속으로 그게 그렇게 크게 추천은 안 드려야겠네요. 이 정도면요. 음, 그리고 밑에 볼칸이랑 아인데를 다 빼서, 예, 아인데도 빼고요. 이거를 비비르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비르가 이각이니까 그나마 이 기속이 비비르한테 들어가는 게 더 낫겠죠? 낫길 바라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저도 정확하게는 이게 더 좋을지는 저도 아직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우선 써보고 나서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밑에 이제 가이랑 에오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러면 지금 비테가 아마 방어력이 좀 많이 낮을 거예요. 방어력 수치가 없어서 상생정보 아 삼십만 이러면 비테가 좀 빨리 녹긴 하겠네요. 네, 이진이니까 우선은 이렇게 쓰고 나중에 또 수정을 좀 해줘야겠죠. 어, 스테이지 이제 배치를 우선 바꿔줄게요. 어, 트리가 지금 탱이 좀 잘 되니까 앞쪽으로 좀 빼주고요. 우선 이러고 전설 보스를 한번 해볼게요. 어, 에어가 빠졌으니까 이제 트리 이제 팀 수정 해주고요. 이제 전설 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일 보스도 기회가 있으면 제가 어, 이 영상에서 바로 요일 보스까지 해볼게요. 음, 트리를 이제 오른쪽 위로 올려주고 비비르가 왼쪽 위에, 아, 비비르가 지금 탱이 많이 약한 상태죠. 어, 그러면은 뒤로 좀 빼줄게요. 빼주고 이러고 이제, 음, 광분화가 지금 좀 빨리게 된다면 트리를 앞에서 좀 뒤로 빼줘야겠죠? 이러고 전보 점수가 좀 많이 올라오면 좋겠는데 몇 점이나 올라갈까요? 이백 등 안에는 됐으면 좋겠는데, 음, 한번 해볼게요. 트리가 광분화가 좀 빨리 됐으면 좋겠는데 트리가 아직 광분은 안 됐고, 어, 이게 좀 빨리 되면 그때부터 컨트롤 해볼게요. 나지타 뒤로 조금만 더 빼주고 트리 광분, 예, 이제 좀 컨트롤 해볼게요. 부채를 좀 많이 피해줘야겠죠. 어, 다른 용들이 못 버티네요, 아예. 이러면은 그렇게 점수가 많이 올라올 것 같지 않은데, 어, 이 정도, 이 정도면은 한 이백이십 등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트리가 피모가 있으면 좋은데 좀 아쉽긴 하네요. 어, 이백이십삼 등이네요. 음, 무기가 지금 좋은 편이 아니라서 지금 삼 강이거든요. 그래서 트리에 무기 투자를 이제부터라도 좀 많이 해놔야겠네요. 음, 그리고 요엘보스 한번 해볼게요. 우선 팀 수정 먼저, 네, 팀 수정 먼저 해주고요. 트리 넣어주고, 어, 물 스테이지가 제일 낫겠죠? 네, 이십팔 단계 제가 아직 못 깼거든요. 트리 나온 김에 이십팔 단계를 한번, 네, 도전을 해볼게요. 우선 광분화 먼저 시켜주는 게 좋겠죠. 앞에서 이제 조금 빨리 광분화 시키게, 아, 바로 빼주고요. 뒤로 빼고, 어, 이거를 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음, 깼으면 좋겠는데, 아, 벌써 일라가 죽어버리네요. 이러면은 앞에서 많이 못 버틸 것 같긴 한데, 어, 그 다음에 나지타가 못 버티면은 뒷라인이 빨리 녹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 중간에 비트도 죽어버렸네요. 중간에 비트도 죽어버리고, 어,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 이거, 어, 이러면은 이제 못 버티고 다 죽어버리면 못 깰 것 같긴 한데, 우선은 트리 컨트롤 한번 해볼게요. 네, 트리 컨트롤 해보고 하는 데까지만 해보고, 안 되면, 예, 제가 스펙업을 더해서 도전을 다시 해봐야겠죠. 예.
되려나? 아, 조금 아쉽네요. 예. 저거 남기고 못 깼으면 조금만 spec up 하면은 이십팔 단계는 제가 클리어할 수 있겠네요. 이게 트리니까 물스테만 이제 가능하겠죠. 네. 우선 트리의 귀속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볼블로랑 엘씨에이인데 둘 다 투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볼블로 같은 경우엔 무기가 십사 강이고요. 한노름 만렙이고 각성은 어, 이렇게 찍혀 있어요. 이삼일삼이 이렇게 찍혀 있고요. 무기 십사 강에 투력이 사십억 정도 나오고요. 이건 정수랑 여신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겠죠. 엘씨에이 같은 경우에는 무기 팔 강인 상태고 투력 십오억 정도 나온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트리 상세 정보 한번 눌러볼게요. 치확이 좀 높네요. 트리가 치확이 높아서 이제 일각에서 일 번이 칠 점 오 퍼센트, 어, 치배가 체력 방무, 어, 이러면 제가 만약에 트리가 각성이 된다면 일각에서 이 번을 찍어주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무가 많이 낮은 상태니까요. 속피도 이 정도면 높은 것 같은데 치배도 높고요. 음, 이러면 각성을 이삼이삼이 이렇게 찍어도 트리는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공격력을 찍어줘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음, 만약에 제가 트리를 각성하게 된다면 일 번하고 이 번을 좀 번갈아 써보면서 어떤 게 좋은지 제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음, 근데 지금 피무가 많이 낮기 때문에 무기로 보강을 해주긴 해야 되는데, 차원문을 제가 지금 바이나스랑 같이 돌리는데 무기가 계속 바이나스만 떠서 빨리 십 강을, 어, 예, 십 강이 돼버렸네요. <laughs> 예. 이러면 우선 저 같은 경우엔 이걸 피무를 찍어주려고 생각 중인데, 음, 이거를 이제 우선, 어, 방무를 눌러주고 이제 한번 돌려볼게요. 치확. 음, 이 정도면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이제 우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피무 삼 점 이. 삼 점 이면 많이 좋은 옵션 아니고, 제가, 어, 또 돌려볼게요. 피무 사 점 이. 피무 오 퍼센트 이상만 나오면 스톱하고 싶은데, 보석을 우선은 십일만 개까지만 더 돌려볼게요.
우선 저는 이걸로 킵을 할게요. 조금 아쉬운 결과인데 이러고 나서 이제 바이너스 십 강이 됐으니까 차원문을 빼고 볼블로를 넣어줄게요. 어, 계속 손 보니까 엘씨에이가 차원문에서 좀 빠져있네요. 우선 바이너스 빼고 볼블로랑 엘씨에이 이렇게 넣어주고요. 엘씨에이도 우선 십 강을 찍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트리 강화를 시켜주려고 하거든요. 음, 엘씨에이가 지금 팔 강이라서 우선은 이것부터 제가 십 강을 찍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트리 십 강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오늘 아쉽긴 한데 대전은 우선은 제가 영상을 찍게 된다면 이제 트리가 나오고 어떻게 결과가 바뀌는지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오 승 오 패고 전적 보기를 누르면 이제 이분한테 졌고 이분한테 졌고 이분 어, 같은 분이고요. 이렇게 제가 졌던 분인데 음, 나중에 제가 영상을 찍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일진은 제가 이렇게 쓸 거고요. 어, 이진은 우선은, 어, 가운데 아사젤, 우측에 비비르 우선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우선 대전 이렇게 하고 내일 한번 봐봐야겠네요. 네. 트리 칠성을 찍었는데 <laughs> 바이너스 때문에 조금 아쉬운 결과긴 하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질드하시고요. 안녕.